먼저 금방 갔다 올게 있어. <laughs> 들어가 있어, 오야. 들어가.

호야는 조금 있다가 그 우유 줄게 우유 알았지? <laughs> 너무 많이 했나 보다. 이거 클났다. 사과 땡땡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커피를 한번 마셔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산미도 되게 많이 느껴지고 그래서 앞차 아, 갖고 왔는데 내려봐야 됩니다. 감성이 틀리지. 응, 그지그지 응, 그렇지. 아니야. 호야는 좀 우유 줘야 되겠다, 우유. 나는 커피, 나는 커피 마시고 호야는 우유 마시고 우유 주려고. 야, 뒤로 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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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뒤로 가. 뒤로. 그렇지. 어. 들려줄까? 들려줄까? 들리나 봐봐. 들려? 이거 마이크가 이렇게 하면 되나? 들리지. 들리잖아, 그죠? 가 있어. 이렇게 하면 들릴걸? ASMR. 침대 사서, 침대. 매트리스 주문 음. 수면 양말 그 재질. 그리된 깔개. 음. 바꿔주는 거. 어, 그쵸. 포근하고 부드럽고. 맞지? 어. 이거 먹으려고 알았어 알았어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어. 이분 맛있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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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